제2영흥대교 건설이 인천 검단과 청라의 호재인 이유 무엇일까요? 인천시가 옹진군 영흥도와 인천 내륙 간 이동 시간을 절반으로 단축하는 제2영흥대교 건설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제2영흥대교는 인천 옹진군 영흥면과 경기도 안산시 대부동을 잇는 길이 5.5km의 교량과 7.5km의 접속도로를 건설하는 사업인데요. 제2영흥대교가 건설되면 현재 차량으로 1시간 정도 걸리는 인천 내륙과 영흥도 간 거리를 절반인 30분으로 단축할 수 있습니다. 제2영흥대교 건설에는 약 2,400억 원의 막대한 예산이 투입되는데요. 왜 이렇게 많은 예산을 섬대교 건설에 투입할까요? 바로 인천 폐기물을 별도로 처리하는 자체 매립지를 영흥도에 조성하기 위해서입니다. 2025년 수도권 매립지 사용 종료를 선언한 인천시가 영흥도의 자체 쓰레기 매립지인 인천에코랜드를 조성하는 겁니다. 영흥도에 인천에코랜드가 조성되면 서구 검단과 청라는 큰 호재가 될 전망입니다. 현재 인천은 물론 경기도와 서울 쓰레기 반입으로 소음과 분진 피해를 겪고 있는 서구 검단과 청라가 수도권 매립지 종료를 위한 발판이 마련되기 때문입니다. 결국 인천 자체 쓰레기 매립장을 영흥도로 옮기고 현재 사용 중인 서구의 수도권 매립장 사용이 종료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갈등은 여전합니다. 영흥면 주민의 반발과 함께 쓰레기 차량이 지나가는 경기도 안산시 등의 반대가 거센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제2영흥대교 건설을 위한 용역에 착수한 인천시. 인천 주민의 바람인 2025년 수도권 매립지 종료가 될 수 있을까요? 지금까지 제2영흥대교 건설과 수도권 매립지 사용 종료에 대한 계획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